네, 불법 체류 추방 유예 프로그램인 DACA 7주년을 맞아 평가된 이민자 성공 스토리 및 도전 과제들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미 연방대법원은 TRUMP 행정부가 DACA를 불법 폐기했다고 주장하는 소송이 잇따라 제기됨에 따라 10월 4일 TRUMP 행정부의 구두 변론을 들을 예정입니다.
So you were taking home what? About $200.
캘리포니아 드림 네트워크의 멜로디 클린 캠퍼스 씨는 불법 체류자들에게 DACA는 일종의 생명 유지 장치라며 자신도 DACA로 인해 어둠 속에서 나올 수 있었던 수천 명 중 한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No, probably every 2 weeks, maybe.
그녀는 과테말라에서 미국에 왔을 때 9살 어린아이였고 고등학교를 졸업할 당시 좋은 학업 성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신분이 되지 않아 저임금 일자리들을 전전하며 생활했다고 하는데요.
Immigrants!
하지만 DACA 프로그램으로 인해 석사 학위까지 받았고 현재 DACA 지원서 갱신을 촉구하는 캘리포니아 드림 네트워크의 지점장까지 맡고 있다고 밝히며 DACA를 옹호했습니다.
They honestly feel a lot of anxiety, and they also feel a lot of doubt and a lot of anger.
로스앤젤레스 본부의 휴먼 이민권 연합의 이민자 옹호자들은 더 많은 DACA의 가입과 2020년 인구조사에 대한 지역사회 준비, 그리고 이민개혁을 위한 캠페인에 지지하고 있습니다.
She says
그는 행정부 차원의 행동으로 DACA가 완벽했던 적은 없다고 전하며 타협적인 조치였다고 전했는데요.
And in the last 6 years, I have been working in education, advocating for education in communities like Boyle Heights.
또한 DACA 옹호자들은 이민자들이 미래의 학생들에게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 신분 문제에 대해 영구적인 해결책을 얻을 자격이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My story shows that hate and prejudice do not win.